네, 마지막으로 부활 진리. 부활 진리를 체험하면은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고 성령과 더불어 사는 삶이 열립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뜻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성령을 주셔서 성령과 함께 더불어 사는 삶이 가능하게 해주는 것, 그겁니다. 그럼 성령으로 사는 삶은 어떤 것인가? 영적인 삶, 삶이라는 건 어떤 것인가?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 한번 봅시다. 나는 간다. 너희가 나를 찾겠지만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올 수 없다. 그러자 유다인들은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올 수 없다 하니 자살이라도 하겠단 말인가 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래에서 왔고 나는 위에서 왔다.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지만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정녕 내가 나임을 믿지 않으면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예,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그리스도와 같이 위에서 난 사람들이에요. 아래에서, 아래에서 난 사람들이 아니고 동시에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입니다. 세상에 속하면 세상이 먹여 살릴, 살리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늘나라에 속하면 하느님이 먹여 살리는 사람들이고, 세상에 속하면 세상의 일을 하죠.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은 하늘나라의 일을 합니다. 목적이 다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하늘나라로 넘어갈 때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은, 위로부터 거듭나지 않으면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길이 없다는 뜻입니다. 보면요, 여기에 내가 가면 너희는 죄 속에서 헤매다 그냥 죽을 것이다. 그로부터 탈출할 수가 없다는 것이다. 구원은 위로부터 오기 때문에 영으로 거듭나야 되고 위로부터 거듭나야 돼요. 애당초부터 딱 갈라져 버려요. 불교에도 이런 말이 있죠. 일초직입 여래지. 한번 뛰어가지고 여래지에 들어버리는 거죠. 도중에 과정이고 뭐고 이런 걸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한 번에 거듭나 버리는 거지 점진적으로 뭐 되는 게 그런 건 아니다 하는 거죠. 영으로 거듭난다는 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죽고 거듭나야 영으로 거듭나는 거고요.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거, 육적인 생명, 또 에고적인 거, 이런 것들이 죽고 영적인 생명으로 거듭나야만 영의 삶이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체험해야 되는 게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 체험하기 위해서는 우선 필요한 게 뭐냐면은 믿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내가 나임을 믿지 않으면 너희는 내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내가 나임을 믿는다 하는 것은 뭐죠? I am who I am. 내가 나다. 내가 나다. 내가 나임을 믿다. 네. 보세요. 내가 나죠. 인간은 어떤가요? I am, I am 아담. 나는 아담이다. 아담은 내가 아니라고 했죠. 네. 아담이 나라면은 나로부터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아담이 책임질 줄 알아야 돼요. 해결할 능력이 없어요, 아담에게는. 이게 짝이 안 맞다는 거예요, 불일치. 이게 인간의 불행이라고 그랬죠. I am은 신이고요, 하나님이고, 아담은 하나의 개체예요. 피조물. 일개체가 신의 짐을 다 스스로 짊어져야 되는 것이 인간의 실존 그 자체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불행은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세 개가 필요해요. I am에 대해. I am은 어떤 I am이냐 하면 아담은 나로부터 나왔잖아요. 나는 아담이다. 아담은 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나는 아담의 아버지죠. 아버지. I am은 아버지시며 동시에 아담은 스스로 I am의 짐을 질 수가 없어요. 나라는 짐을 질 수가 없어요. 나라는 짐을 잘 이해하세요. 내가 존재하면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는 나의 문제고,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고 하는 그 모든 문제 스스로 해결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능력이 없잖아요, 인간은. 예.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의 이 그 능력이 없으니까 기도하고 간구하는 거 아닙니까? 기도하고 간구하는, 간구하는데 어떤 분이라야 이 짐을 해소할 수 있겠어요? 이름은, 그 이름은 I am이라 해야 되는 거죠. I am이니까, I am, 짐이 I am으로부터 오니까 그 짐을 해소하는 이름도 I am이라 해야 되죠. 그래서 그게 I am who I am이 나옵니다. 여기서 I am who I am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who I am은 누구예요? 아담의 주님이죠. 주님. 의지, 의존해야 돼요. 주, 주. 이분의 능력에 의존해야 되잖아요. 기대해야 되잖아요. 이분을 필요로 하잖아요. 아담은 이분을 필요해요. 그래서 주님이에요. 아담은, I am은 아담에게 아버지며 동시에 주님이에요. 그리고 아담이, 이분이 I am이 아버지며 주님을 어떻게 알아요? 알려주는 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I am이 아버지며 주님임을 알려주는 분 또한 누구죠? 누구죠? I am이란 말이에요. 알려주는 분, 스승이죠. 스승. 그래서 I am은 아버지며 주님이며 스승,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내가 나임을 믿는다 하는 건 I am이 아버지다는 거예요. 아버지로부터 내가 I am으로부터 나왔다는 사실. 그 다음 나에게 I am이라는 하는 주님이 계시다는 거. 그 다음에 이분이, 이분을 깨우치게 해주실 스승이 계시다는 거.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인 사람은 내가 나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그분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 자, 그렇게 해서 내가 나임을 믿는 사람은 영으로 거듭날 것이고, 위로, 위에 속하면 위로부터 사는 방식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영적인 사람은 호모 스피리투스는 위로부터 사는 삶, 삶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성령과 더불어 사는 사람을 성령의 일곱 가지 은사와 더불어 산다 하는데, 일곱 가지 은사가 뭐냐면은 보세요. 효경, 굳셈, 두림, 슬기, 지식, 통달, 의견, 일곱 가지입니다. 그런데 효경은 뭐냐면은 아버지를 알면서 아버지를 발견하게 되면은 우리를 짝사랑하신, 짝사랑해 오신 아버지를 비로소 인간이 눈을 뜨면은 아버지를 향해서 돌아서게 된다고요. 바깥으로 향해 있다가 아버지를 향해 돌아서면서 아버지를 섬기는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버지는 이 사람의 원천이며 에너지입니다. 평생을 써도 다 쓸 수 없는 원천임의 에너지, 거기서 다 나오는 거죠. 아버지만 생각만 하면은 모든 것이 쉬워지고 가벼워지는 겁니다. 무슨 일이든지 할 수가 있고요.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게끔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를 섬기는 기쁨을 누리는 것이 참된 삶, 완전한 삶의 첫째 조건이라는 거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고 그 나라가 임하시고 할 때 그 바로 아버지를 알므로써, 예, 아버지를 섬기는 삶이 가능한데, 아버지를 하면 그 사람 속에 아버지를 섬기고 싶은 열망이 불타오릅니다. 그걸 효경이라고 합니다. 효경. 효도, 공경, 음, 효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파생되는데요. 효경이 가장 속에 있고요. 여기서 구셈과 두림이 나옵니다. 두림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아버지께서 A 대 B는 B 대 C다 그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해 주셨는데 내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하는가 라고 반성할 수 있는 기준입니다. 기준이 항상 아버지예요. 두림. 아버지께서 나를 어떻게 해주셨는데 내가 저 사람에게 이렇게 한단 말인가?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반성이 가능합니다. 그것은 이 두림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아버지의 뜻에서 어긋나지 않고 아버지와 달라지는 것을 참, 차마 견디지 못하는 바로 그 마음이 두림 혹은 두려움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 구셈은 뭐죠? 우리를 아버지를 섬기는 일에서 벗어나게 하는 일이 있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의식주 문제 때문에 걱정하는 거, 또 관계에서는 이 사람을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는데 어떤 그 뭐 대가를 구하든지 아니면 그것 때문에 섭섭해진다든지 누가 누구의 누구와 원수진다든지 이런 일 있죠. 그것 때문에 아버지께 눈 돌리는 것을 벗어나게 하는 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상적 유혹들, 세상적 가치관들, 세상이 추구하는 어떤 목적들, 이것과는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세상적인 것들에 대해서 눈을 뜨고 그와 비교되면서 아버지를 섬기는 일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부터 마음을 딱, 딱 세워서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구셈, 두림. 예, 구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두 개가 딱 효경을 뒷, 옆에서 받쳐주는 겁니다. 이 두 개의 힘이, 힘이 받쳐줘야만, 그 다음 네 가지가 돌아갑니다. 설기, 지식, 통달, 의견이 돌아가요. 설기는 뭐냐 하면은 언제든지 아버지를 섬긴다, 섬길 수 있는 자세입니다. 좋을 때만 섬기는 게 아니고 나쁠 때도요. 악조건 하에서도 어떻게 하면 여기서도 이익을 남길까? 그래서 아버지를 기뻐하게 할까? 하는 그 마음이 슬기로운 마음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는 뭐 원수가 어떻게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다 손해만 보니까 훼방을 <laughs> 놓을 수가 없어. 저놈을 겁을 줘도 안 되고, 네? 불행에 빠뜨려도 안 되고, 기어이 살아나가지고 거기서도 뭔가 건져 나오니까 참 이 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슬기로운 사람. 어떤, 어떤 뭐랄까요, 뭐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기 완고함에 사로잡히지 않고, 선입견에 사로잡히지 않고, 어떤 습관이라든지 관습에 사로잡히지 않고, 하느님을 섬기는 일에서는 어디든지 자유롭게 예, 마음을 쓸 수 있는 것. 슬기가 되면 그 다음 지식이 저절로 올라옵니다. 지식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내가 본 게 그것이 무엇인지를 성경 말씀에 올라오면서 뒷받침을 해줘요. 아, 이 말씀이 이거구나. 이거, 이거, 이, 이 말씀이 이런 뜻이구나 하고 알아지면서 딱 뒷받침해줘요. 아, 내가 옳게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이 뒷받침을 해줘요. 지식. 그 다음에 전체적인, 예, 통달. 지혜의 세계, 진리의 세계에서 통달하게 해주죠. 이렇게 되면 더 확고해지죠. 전체를 알고 있는 데는 뭐, 그건 뭐 엄청나게 통달하면 굳세지죠. 어떤 유혹이고 뭐 그 앞에서는 뭐 불이 환한데 그 앞에서 뭘 어떻게 유혹합니까? 예. 참과 거짓이 뚜렷하게 다 보이는데. 예. 길인지 아닌지, 똥인지 된장인지 다 구분되는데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돼야만 그 다음 의견, 바른, 바른 소견, 바른 의견이 나가는 거죠. 예. 그래서 성령의 일곱 가지 은사가 그 사람 안에서 작동을 함으로써 마음 깊은 심장에는 효경, 좌우는 굳셈과 두림, 그 다음 바깥쪽으로는 슬기, 지식, 통달, 의견이 무장된 영적 인간. 이게 영적 인간의 실체입니다. 예. 그리고 또 이렇게 표현하죠. 효경으로부터 흘러나와요. 예. 에너지가 두림, 굳셈으로 흘러나오고, 두림으로부터 슬기지식, 굳셈으로부터 통달, 의견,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바오로 사도에 의하면요, 바오로 에페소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에페소서 육 장을 보면 영적 투쟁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끝으로 주님 안에서 그분의 강한 힘을 받아 굳세어지십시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 무장하십시오. 우리의 전투 상대는 인간이 아니라 권세와 권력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령들입니다. 그러므로 악한 날에 그들에게 대항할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채비를 마치고 그들에 맞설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 무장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뭘 이야기하냐면은 진리로, 진리의 허리띠, 의로움의 갑옷, 그 다음에 발에는 평화의 신발을 신고 무엇보다 믿음의 방패로 무장하십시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칼을 받아 주십시오. 성령의 칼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자, 이거 비교해 보세요. 의로움의 갑옷은 뭐죠? 구셈. 진리의 허리띠는 두림. 평화의 신발은 뭐죠? 슬기. 믿음의 방패는 지식. 구원의 투구는 통달. 성령의 칼은 의견. 딱 떨어지죠? 예. 예. 요렇게 이 모습을 갖추는 겁니다. 하나님을 성령과 더불어서 사는 사람들은 점점 점점 이런 성덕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저절로 인격화되는 겁니다. 그러면 영적인 인간은 이렇게 갖춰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일곱 가지 은사로 이렇게 자기 모습을 하고 바로 이렇게 이런 모습을 지닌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이 완전해질 때 우리가 영적 인간으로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완전한 삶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와서 이루어야 될 유일한 목적입니다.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활이, 부활 진리가 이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는 삶, 성령과 더불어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본 겁니다. 이게 이제 지금 말하면 깨달음 이후의 삶입니다. 영으로 거듭난 이후에, 영으로 거듭나면 효경을 알죠? 아버지를 아니까. 그 다음에 이제 성령과 더불어 살면서 이 모습을 갖추고, 우리가 이 모습을 갖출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